여러분 안녕하세요. 2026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공군 전력의 새로운 상징이자 미래 전투 항공기술의 정수를 담은 XF-321 다크 발키리 전투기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계가 아니라 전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최신 과학과 혁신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XF-321은 차세대 항공 전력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선 외형부터 살펴보면 다크 발키리는 공기역학적 설계가 극대화된 전투기로 설계 단계부터 레이더 탐지를 회피할 수 있도록 스텔스 성능이 강화되었습니다. 각진 라인과 매끄럽게 이어지는 동체 구조는 단순히 멋진 디자인을 넘어서 실질적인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날개와 동체가 하나로 이어진 blended wing body 구조는 고속 기동성은 물론 연료 효율까지 끌어올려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게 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XF-321 다크 발키리는 차세대 터보팬 엔진을 탑재해 마하 2.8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동시에 초음속 순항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즉, 애프터버너를 사용하지 않고도 음속을 돌파할 수 있어 에너지 효율성과 스텔스 유지에 큰 강점을 보여줍니다. 최대 작전 고도는 7만 피트에 달해 기존 전투기를 압도하는 고고도 작전 능력을 발휘합니다. 무장 시스템 역시 눈여겨볼 만합니다. 내부 무장창에 미사일과 폭탄을 탑재할 수 있어 외부 장착으로 인한 레이더 반사 단면적 증가를 최소화합니다. 공대공 미사일은 장거리부터 근접 교전까지 모두 대응할 수 있으며 최신 전자전 포드와 레이저 유도 폭탄을 활용해 공대지 임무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더해 미래형 레일건과 지향성 에너지 무기까지 시험 운용 중이라는 점은 다크 발키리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차세대 무기 플랫폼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조종석 내부는 디지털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전통적인 계기판 대신 360도 홀로그래픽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조종사는 직관적으로 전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의 의사결정을 실시간으로 지원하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까지 가능해 한층 더 효율적인 조종이 가능합니다. 특히 네트워크 중심 전투 개념에 최적화되어 드론 부대나 다른 전투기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고 협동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 또한 혁신적입니다. XF-321은 적의 미사일 추적을 교란시키는 능동전자 스텔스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레이저 기반의 미사일 요격 기술도 적용되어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단순히 회피 기동에 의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위협을 무력화시키는 점이 기존 세대 전투기와 확실히 구분되는 특징입니다.
운용 면에서도 다크 발키리는 뛰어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자동화된 정비 시스템과 자가 점검 기능을 갖추고 있어 운용 비용을 줄이고 장시간의 임무 수행 후에도 빠르게 다음 임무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 전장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작전 투입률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XF-321 다크 발키리는 속도, 스텔스, 화력, 인공지능 그리고 미래형 무기 시스템까지 결합된 완벽한 전투기로서 차세대 공중전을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이유도 바로 이 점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XF-321 다크 발키리 전투기의 놀라운 특징과 혁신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제 채널 2026에서는 최신 전투기 군사기술 그리고 미래 전력에 관한 흥미로운 콘텐츠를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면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채널 2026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